안녕하세요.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핫한 SAVA 카본 로드 자전거 삼 대를 비교해볼게요. 성능부터 가격까지 한 번에 정리해드리니까 끝까지 집중해주세요. 먼저 첫 번째 SAVA NEW A 칠 엘 PRO 모델입니다. 시마노 백오십 알 세트와 이십사 단 유압 브레이크로 무장했죠. 가벼운 풀카본 프레임 덕분에 언덕도 부드럽게 올라가고 브레이킹 감도는 꽤 안정적이에요. 두 번째는 SAVA R 칠 모델인데요. 이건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Di two 시스템을 사용합니다. 변속 속도가 빠르고 전자식이라 손끝만으로 정밀하게 조절할 수 있는 게 포인트예요. 게다가 프레임부터 포크 핸들바까지 전부 카본으로 제작되어 진동 흡수력이 뛰어나죠. UCI 인증까지 받아서 레이싱용으로도 신뢰도가 높습니다. 마지막으로 하이엔드 모델 SAVA 에스엘알 팔입니다. 이건 진짜 선수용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울테그라 팔일칠공 Di two 키트를 장착했습니다. 반응 속도와 내구성 둘 다 최고급 수준이고 팔천백칠십 디스크 브레이크 덕분에 제동력도 완벽해요. 무게는 약 칠 킬로그램대라 가볍지만 단단한 주행감을 유지합니다. 요약하자면 에이 칠 엘은 합리적인 입문용, 알 칠은 세련된 전자식 중급형, 에스엘알 팔은 완벽한 프로 레벨용 자전거로 정리할 수 있겠네요. 각 모델 링크는 고정 댓글에 있으니까 확인해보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하시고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.